자, 얘들아. 나누기는 딱 한 번만 할게요. 자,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사 엑스 빼기 일 나누기를 해보시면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고 그리고 얘를 나누기를 하면 삼 엑스 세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삼 엑스가 돼야 돼. 그러면 계산하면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를 빼기를 해주면요. 이가 없어지고 얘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럼 다시 마이너스 오 되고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오 되고 빼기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나누기를 술술 하면 돼. 너희 평소에 나누기 하듯이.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와 나머지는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음, 삼 번. 그리고 넘어가서 얘 나누기는 한 번만 또 다시 해볼게. 네, 한 번에 좀 혹시 모를까봐. x 빼기로 나누면 x 이렇게 되고 빼면은 이거 빼기를 하니까 이게 오 엑스 제곱. 오 엑스 제곱 없어야 되니까 오 들어가야 되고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다시 빼주면 십 엑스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사가 내려오고 c는 사, a는 오, b는 오, c는 사. 다시 빼기 해주면 없어지고 십육이 되겠죠? d는 십육 이렇게 되겠네. 직접 나누기 연습을 해보세요, 얘들아. 이것은. 그러면 계산하면 삼십 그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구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삼 차를 이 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무엇이다 라고 하면 얘도 너희가 나누기를 한번 해봐요. 근데 해보는 방법으로 해도 되고 지금 선생님은 식의 작성으로 다시 알려줄 테니까 식의 작성으로 한번 해봐. 자, 너희 보면 이 식은 얘네 두 개 곱한 거에다가 이걸 더하면 이 소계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두 개 곱한 거에다가 얘를 더하면 얘가 나오는 거 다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이걸 마찬가지로 식을 작성을 해서 풀어보면요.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십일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나눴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뭐가 들어갈 거냐? 이게 몫이 들어가야 하고 나머지가 와야 하는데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k라고 돼 있죠. 이 엑스 플러스 k 이렇게 돼 있고 몫은 차수를 잘 보세요. 여기가 삼 차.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삼 차여야 되니까 앞에 계수가 삼이야. 삼이니까 여기는 삼 엑스 이렇게 하면 확실히 이 삼 엑스 세제곱은 맞죠. 이렇게 했을 때.
해주고 여기 뒤에 숫자를 몰라요. 모르니까 뭐 A 이런 식으로 나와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너희가 처음에 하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삼이라고 하는 걸 맞춰줘야 돼. 이게 두 개 곱해서 삼 엑스 세제곱이 되잖아요. 이렇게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양쪽이 똑같아야 되니까 지난 시간에 배운 계수비교법을 이용해서 풀게 되면요. 자, 지금 얘는 일 차의 계수가 오야. 그럼 여기서 일 차의 계수가 어떻게 나올 건지를 너희가 생각을 해봐서 문제를 풀면 일 차의 계수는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나누기도 할 줄 알아야지만 얘랑 얘랑 곱하면 일 차 나오고 얘랑 얘랑 곱하면 일 차 나오고 여기 일 차 있죠. 그래서 일 차를 다 계산해보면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A, 이렇게 곱하면 육, 여기는 이. 계산했을 때 일 차의 계수가 오가 나와야죠. 자, 그리고 이제 숫자를 계산해버리면 숫자는 이 에이 더하기 뒤에 K 계산한 거가 숫자 십일이 나와야 돼. 요렇게 하시면 되죠. 그러면 얘는 팔, 오니까 삼이니까 A는 얼마가 나와? 삼 나오고 A에다 삼 넣으면 육 플러스 K는 십이니까 K는 오가 나오고 답은 일 번. 요렇게 되겠네. 이거 꼭 이렇게 식의 작성으로 풀어보세요. 꼭 해봐야 된다 얘들아. 구십칠 번도 마찬가지로 식의 작성으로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오 엑스 제곱 오 엑스 더하기 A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진다. 그럼 여기는 자, 차수를 보세요. 얘는 삼 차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여긴 x제곱. 이렇게 곱했을 때 가장 큰 차, 값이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이 나와야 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가 들어가. 그리고 맨 앞하고 얘들아 맨 뒤만 챙기면 되거든. 뒤에 나누어 떨어지니까 뒤에가 아무것도 없어. 영이야. 그러니까 뒤에는 알 필요가 없고요. 그럼 여기서 여기가 A가 나와야 되니까 요렇게 계산해서 A가 돼야 돼. 더하기 A. 자, 계수 비교 갑시다 이제. 자, 얘는 오야. 이 차가. 그럼 이 차, 요렇게 이 차, 요렇게 이 차. 그럼 A 마이너스 이는 오 이렇게 나오고 일 차 요거 요거. 그럼 A 빼기 얘도 A 빼기네. 어, 똑같이 일 차도 오. A가 칠. 그러니까 A가 칠이니까 답은 A는 칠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자, 구십팔 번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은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대. 그럼 몫이 몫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자 보세요. 맨 앞에 거 아까 맞추는 것처럼 여기가 일 엑스 세제곱이지. 여기도 일 엑스 세제곱이라서 x가 돼야 돼. 그리고 몫이 b니까 a는 일이고 지금 x니까 더하기 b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 이렇게 식을 적고요. 이제 계수 비교를 해보게 되면 여기는 b, b, x제곱이 b밖에 안 나와. 그래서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은 b, B가 마이너스 삼. 다시 쓸게요. 마이너스 삼 쓰고 x의 계수를 맞춰줘야 돼. X의 계수. X. 그럼 x의 계수가 일 엑스 c 한 거가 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d의 숫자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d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그러면 c는 뭐예요? C는 삼, d는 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a는 일이고 a는 일, b는 마이너스 삼, c는 삼, d는 이. 그래서 AD 이, BC 마이너스 구. 그래서 마이너스